지금 그린하우스에서는 하우스에서 이제 그 풋고추죠.
되게 신기하네 이거. 네.
풋고추를 따시는 분, 수확하시는 분들은, 재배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문 농업인들 재배 V자로 유인을 합니다.
V자 유인. 아, 이거 되게 신기하네.
예, 그렇죠. 나중에 수확도 쉬워요. 안에 있는 거 따지 않고 겉에도 대롱대롱 달려 있는 고추를 따니까.
아, 요거 한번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좋죠. 예.
강력 추천.
네, <laughs> 추천.
예? 고추를 벌려라. <laughs> 예?
<laughs> 여기 뿌리입니다. 여기.
아, 그게 뿌리예요?
예, 여기 하얀 뿌리죠.
뿌리가 지금 저기 지금 가든코트 옆에 딱 붙어있네.
예, 그렇죠. 예, 가든코트도 나오고.
가든코트랑 같이 지금 공존 공생하는.
그렇죠. 자, 이게 뿌리입니다.
예.
자, 가든코트.
야, 저렇게 지금 뿌리가 가든코트를 지금 흡집하고 있는, 그죠?
아, 예. <laughs> 그렇지.
흡집하고 있는.
예, 정확한 표현입니다. 흡즙.
야,
보름 정도 있다가 아마 한번 더 한번 상태를 한번 보고요. 네, 이따가는 그 오이고추나 토마토를 먹으면서 한번 이제 촬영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오늘은 텃밭의 고추를 어떻게 하면 다 수확할 수 있는지 우리 코리아그로의 김희완 이사님 모시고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떻게 하면 되나요?
예, 지금부터 기후를 이겨내서 고추를 다 수확할 수 있는 방법을 설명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아, 그런 방법이 있군요.
예, 그렇습니다.
궁금하시죠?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전문 농업인들은 이 자체를 줄을 다 띄고 그 다음에 이거 관리하기가 나중에 이제 관리를 하다 보면 병이 많고 그러기 때문에 실은 방아다리 밑으로 제거를 해서 방아다리 위쪽으로만 키우는 거죠. 위로만. 예, 물론 방아다리 밑에서도 한 두세 개만 키우고 그 밑으로는 제거시킵니다. 다. 그 밑에는. 요 밑에도 다 키우는 게 아니고 두 개에서 세 개만 키운다는 얘기예요. 방아다리 밑으로. 이렇게 다 제거시키고 요 밑에도 있죠. 제거시키고 이렇게 키워나갑니다. 그래서 1단, 2단, 3단, 4단, 5단, 6단 이쯤 가면 고추 양이 하나에만 해도 몇 개예요? 보통 7개에서 8개를 단단 말이죠. 이 정도 가면 달기 때문에 각각의 가다 보면 양이 너무 많아요.
네.
그래서 고추 자체가 얘네들 다 키워내지 못합니다.
네.
그래서 제거시키는 원인이기도 해요. 관리도 어렵지만.
네.
근데 저희는 바사코트를 썼고 엔텍, 그 다음에 더블인, 물론 이제 엔텍 더블인 같이 합쳐진 텃밭을 쓰긴 했지만 이런 제품들을 다 썼기 때문에 저는 충분히 키워낼 수 있다고 봅니다.
네. 네.
지금 고추를 통상적으로 매시는 경우 이렇게 매고 있습니다. 줄을 양쪽으로 띄고 이렇게 묶어서 바람에 이제 유지를 시켜주는 거죠.
네네.
저희는 고추를 이렇게 키울 겁니다.
왜요?
이렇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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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키우는 거예요. 지금 이게 이제 하우스에서 하는 방식인데요. 이렇게 해서 이렇게 따르면 병에 걸리기도 쉽고, 그 다음에 광합성도 잘 안 되고, 그래서 말뚝을 양쪽에 두 개씩 이렇게 박고 두 개를 쭉 박아서 이렇게 누워서 키울 거예요.
아, 땡겨서.
이렇게 가는 거죠. V자로 가는 거죠. V자. 줄을 양쪽에서 떼야 되니까 실은 인력이 많이 <laughs> 들어가죠. 그런 어려움이 있어요. 근데 도시농부들은 뭐 그런 거는 걱정 안 하셔도 될 겁니다. 양이 많지 않기 때문에. 그래서 가급적이면 이렇게 말뚝을 양쪽에다 박고 V자로 해서 빼주세요. 이렇게 줄을 이렇게 떼어주는 거죠. 자, 이런 식으로 해서 V자로 유인을 해주셔야만이 채광성도 좋고, 그 다음에 병이 걸리는 것도 많이 예방을 할 수 있어요.
걸린다.
그리고 약을 쳐도 효과적으로 안에 전체가 다 맞게끔 약을 칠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전문 농업인들은 이거를 뭐 몇만 평, 몇천 평씩 하시는 분들이 이렇게 유인해서 하려면 굉장히 힘들어요. 그리고 또 올라오면 또 위에다 줄을 한 번씩 더 쳐줘야 됩니다. 또 쳐줘야 되기 때문에. 근데 일반 텃밭 농부들은 가급적이면 이렇게 V자로 유인을 해주시면 병도 적고 수확량도 많이 올릴 수 있다. 그래서 요거 한번 팁을 이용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V자로. 지금 그린하우스에서는 하우스에서 이제 그 풋고추죠.
되게 신기하네, 이거. 네.
풋고추를 따시는 분, 수확하시는 분들은, 재배하시는 분들은 이렇게 전문 농업인들 재배 V자로 유인을 합니다.
V자 유인. 아, 이거 되게 신기하네.
예, 그렇죠. 나중에 수확도 쉬워요. 안에 있는 거 따지 않고 겉에도 대롱대롱 달려 있는 고추를 따니까.
아, 요거 한번 꼭 따라해 보셨으면 좋을 것 같아요.
<laughs>
예?
예, 좋죠. 예.
강력 추천.
네, <laughs> 추천.
예? 고추를 벌려라. <laughs> 예?
토마토를 이제 유인하는 건데요. 마찬가지입니다. 실은 도시농부들은 좀 달라야겠죠. 또 특히 바사코트하고 엔텍을 쓰신 분들은 가능합니다. 자, 한번 보시겠습니다. 지금 보시면 일반 농가들은 하나의 줄기를 빼서 맨 위에까지 올라가게 되면 여기서 적심을 하고 순을 잘라버리고 다시 새순을 뺍니다. 이게 일반적인 재배법이에요. 근데 예, 저희는 이 오이를, 이 가지를 하나 또 키울 거예요. 같이 얘하고 같이 해서. 그래서 여기에서 오이가 또 그냥 계속 달립니다. 여기 보시는 것처럼 오이 형성이 됐죠. 달리고 지금 만들어지고 있죠. 오이도 계속. 전문 농가들이 이렇게 재배하면 토양의 연작이나 아니면 일조량이나 이런 것들에 의해서 실은 노화가 순식간에 진행이 될 수 있어요. 그렇게 되면 많이 너무 욕심을 냈다가 잘못된 결과가 오는데, 도시농업인들은 아까 말씀드린 대로 내가 꼼꼼하게 관리도 할 수 있고, 그 다음에 바사코트나 그 다음 가든코트나 이런 비료들을 그 다음 거기에 엔텍까지 사용을 하면 충분히 가능하다고 봅니다. 물론 땅부자도 사용을 했고요. 그래서 두 가지를 빼서 얘를 똑같이 키워낼 겁니다. 얘는 같이 따라가서. 그렇게 되면 오이가 이제 동시에 두 개씩 두 개씩 달리는 거죠. 올라가겠죠. 그렇게 해서 키워내는 방법이고요.
굉장히 마디마디 오이가 달리면서 짧게 올라가는 거죠. 지금 이렇게 보시면 하나, 둘, 셋. 얘는 좀 모난이네요. 늦게 형성되거라. 하나, 둘, 셋, 넷, 다섯. 다섯 개 현재 만들어졌고, 여섯 개째, 지금 다섯 개째 꽃이 피려고 준비하고 있네요. 그 다음 여섯 개째 있고, 여섯, 일곱 마디, 여덟 마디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두 줄 유인 재배를 한번 해봐라. 오이도 마찬가지로.
두 줄 유인 재배.
예, 예. 자, 토마토도 유인 마찬가지입니다. 도시농부는 토마토도 이렇게 보시는 것처럼 기본 원 줄기와 그 다음에 이렇게 새로운 줄기 하나 두 가지를 따냅니다. 두 가지 따고, 지금 얘는 다시 한 가지가 더 나온 거예요. 그래서 얘는 떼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떼어내고 얘를 키울 겁니다. 얘를. 이게 본대, 그 다음에 이게 2차 두 번째 되죠.
네. 네.
그래서 이 두 번째 되고, 나머지 이제 두 번째 대에서도 이렇게 겨순이 나오는 것들은 다 따내는 거죠. 이렇게 따내고, 얘도 마찬가지로 겨순이 나오는 건 따내고, 얘만 이제 키워내는 겁니다. 얘도 마찬가지, 얘만 따내고 얘만 키우고 겨순들은 다 제거. 이렇게 제거, 예, 제거해서 키워내면서 이제 두 줄이 한꺼번에 이제 이렇게 키워 올라가는 거죠.
겹순 제거. 아, 두 줄을 키워라, 이렇게.
예, 예, 두 줄을 키워라. 예, 토마토도.
아, 일화방이 열린 거네요?
그렇죠. 지금 얘도 뭐 바사코트를 쓰고 했기 때문에 보시면 아시겠지만 밑에 모종은 좋지 못했어요. 굉장히 가늘죠.
되게 좀 가는데 이게 점점 올라오면서 얘네가 더 굵고 어떻게 이게
그렇죠. 지금 다른 비료는 쓰지 않았습니다. 예, 바사코트의 힘이에요.
바사코트 힘이다.
예, 예, 그렇죠.
아, 그래요?
텃밭엔 가든 코트.
아, 노린재도 지금 약을 안 쳐갖고 토마토에 딱
예, 예. 완전 지금 현재까지는 무농약입니다.
무농약으로 지금.
<laughs>
아, 거기 진딧물이에요? 까만 거?
예, 예, 요 까만 거 옆에. 까만 것도 기고, 까만 거는 나이가 먹은 놈이고, 이 진딧물 방제 겸, 그 다음에 야간 온도에 따른 애들 생장 저하를 방지하기 위해서 모두싹, 모두싹충, 그 다음에 알게 또는 아바나뚜를 엽면 시비를 할 계획입니다.
알게하고 아바나토 차이 뭡니까?
알게는 해조 추출물로서 아미노산 외에도 비타민, 그 다음에 천연 호르몬들이 많이 함유되어 있는 제품이고요. 아바나뚜는 그 효소로 활성화할 수 있는 물질과 아미노산이 다량 함유된 제품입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균형 잡고 전체적으로 균형을 잡으면 잘 크게 하기 위해서는 알게가 필요한 거고, 어떤 장애가 입었거나 아니면 순간적인 생장을 촉진하고자 할 때는 아바나뚜를 쓰는 게 좀 낫습니다. 예.
지금 보시는 이 화분은 아주 특이한 화분인데요. 그냥 물만 주면 크는 아주 신기한 화분입니다.
<laughs> 예, 지금까지 물만 주고 있습니다.
그죠? 물만 주면 크죠? 아니, 어떻게 물만 줘도 이렇게 화분이 잘 크는지 궁금하시죠?
예.
그리고 오늘 이게 지금 이 화분을 만든 지가 벌써 저희가 한 20일이 지났어요.
20일. 네, 약 20일.
20일이. 20일 지났는데 과연 이 화분에 어떠한 변화가 있는지 지금부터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얘네들은 5월 7일 날 코코피트에 저희 엔텍, 그 다음에 가든코트, 저희 루트칼, 거기에 미네랄제를 함유해서 전혀 물만 주고 키울 수 있는 화분을 만들었던 겁니다. 그래서 지금 5월 7일이기 때문에 오늘 딱 계산해 보니까 딱 20일 됐네요. 20일 딱 됐는데, 예, 오이고추도 제법 지금 이제 꽃도 피고 뭐 열매 달렸고, 실은 얘는 진딧물을 한번 먹었어요. 여기 보시면 이제 진딧물에 이게 이 상처가 진딧물에 의한 상처입니다. 요런 상처들이 오글오글하네.
아, 그 지금 쭈글쭈글한 거.
예, 진딧물이 새 순에서 흡즙을 한 거예요. 흡즙을 하다 보니까 얘네들 잎이 커지면서 상처난 부위가 못 커지니까 이제 쪼글쪼글해지는 거죠. 이건 진딧물 피해입니다.
곰보 모양.
예, 그래서 지금 얘는 모두싹 충을 쳐서 진딧물을 없앤 상태고요.
아, 없어졌어요?
예, 없어졌습니다. 지금 토마토도 마찬가지로 이제 열매가 하나씩 달리기 시작했죠.
이야, 조그만해.
자, 예, 좀 하나죠. 지금 현재는 이제 막 수정된 놈이에요. 지금 끝에, 예, 물만 준 거죠.
물만 주고 킨 겁니다. 물만 주고.
전혀 아무것도 처리하지 않은 겁니다. 토마토 뿌리입니다. 여기.
아, 그게 뿌리예요?
예, 뿌리입니다. 여기까지. 현재 지금 한 요만큼 뻗었네요. 여기 뿌리입니다. 여기.
아, 그게 뿌리예요?
예, 여기 하얀 뿌리죠.
뿌리가 지금 저기 지금 가든코트 옆에 딱 붙어있네.
예, 그렇죠. 예, 가든코트도 나오고.
가든코트랑 같이 지금 공존 공생하는.
그렇죠. 자, 이게 뿌리입니다.
예.
자, 가든코트.
야, 저렇게 지금 뿌리가 가든코트를 지금 흡집하고 있는, 그죠?
아, 예. <laughs> 그렇지.
흡집하고 있는.
예, 정확한 표현입니다. 흡즙.
야,
지금까지는 이제 뿌리를 잡는 기간으로 보시고, 이번 달까지는 아마 다음 달 되면 뿌리가 완전히 꽉 절을 거예요. 꽉 절으면서 이제 밑으로 내려가고 그러면 아마 토마토도 6월 초쯤 되면 이거보다 한 2배 이상 성장해 있을 겁니다.
아, 이거 빡.
이만큼 이상. 하얀 뿌리죠, 이게. 예, 예, 그렇죠.
아, 뿌리. 뿌리와 지금 가든코트가 같이.
그 밑에 보시면, 이게 뿌리입니다.
와, 네,
조금 다르죠. 뿌리가 좀 굵은 뿌리들이 주로 많죠. 가지는.
네.
고추도 보겠습니다. 고추가 제법 뿌리가 많이 뻗었네요. 보시면, 자, 이게 이제 뿌리, 예, 하얀 뿌리.
하얀 거.
자, 예, 여기 이제 하얀 뿌리가 고추 뿌리로 보시면 됩니다.
이야,
요 다 하얀 것들이 실은 고추 뿌리예요. 다 끊어지고 있네. 자,
뿌리가 엄청 엄청 깊게 지금 들어갔네.
이제 이러면 벌써 많이 커서 성장이 제법 들어갔죠. 자, <laughs> 예, 그렇지, 그렇지.
오, 야, 이 가든코트를 지금 얘도 흡집하고 있는. 맛있는 건 알아가지고.
<laughs> 오케이. 보름 정도 있다가 아마 한번 더 한번 상태를 한번 보고요. 네, 이따가는 그 오이고추나 토마토를 먹으면서 한번 이제 촬영을 한번 해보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laughs>
Here we go.